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사절 축약형 문제를 삼 초 만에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부사절 축약형 문제는 토익에서 매 시험마다 출제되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 후반부에 나가는 실전 토익 문제로 테스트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문법 용어를 좀 쓰게 될 텐데 영어에 익숙하시거나 문법 지식 없이도 영어를 편안하게 구사하실 수 있는 분들은 문법 용어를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영어가 익숙하지 않으시고 한국어로 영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게 이래서 저게 저래서 라고 설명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름을 붙여 부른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부사절 축약형을 알기 전에 일단 부사절이 뭔지 알아야 축약을 할 수가 있겠죠. 영어에서 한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서 이 주어와 동사가 이 한 문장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주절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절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을 일컫는 이름인데요. 예를 들어 모든 지원자들은 신분증을 제출해야 된다 라는 한 문장은 All applicants must present a form of identification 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문장은 하나의 완벽한 문장으로 주인공인 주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문장에 여권을 신청할 때 라고 하는 부가적인 설명을 붙일 수도 있겠죠. 즉 부가적인 설명이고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부사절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all applicants부터 a form of identification까지 이 문장이 핵심인 주절이 되는 거고 여권을 신청할 때 라고 하는 when they apply for a passport라는 문장은 부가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부사절이 되는 거죠. 즉 부사절은 문장에 굳이 없어도 영향을 주지 않는 접속사로 연결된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토익 파트 파이브에서는 이 부사절을 줄여 쓰는, 즉 축약하는 문제가 나온다는 건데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접속사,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 동사가 있을 때 이제 부사절은 구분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부사절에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없어요. 그럼 접속사 뒤에 동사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즉 접속사 뒤에 주어가 없네? 그러면 동사를 분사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접속사 다음에 주어가 없다? 그럼 동사를 분사로 쓴다. 됐죠? 자, 그럼 여기서 문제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고르는 문제가 나오겠죠? 현재 분사는 ing, 즉 능동일 때 쓰고 과거 분사는 pp, 즉 수동일 때 쓰게 되는데 여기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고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안전한 방법인 해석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리는 방법인데요.
해석해서 문제를 풀 때는 접속사 다음에 생략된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아서 생략이 된 것이기 때문에 주절의 주어를 체크하시고 그 주어를 부사절로 가지고 와서 해석을 하는 방법입니다. 해석을 해서 능동이면 ing, 해석을 했을 때 뭔가 당하는 수동이면 pp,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이 삼 초 만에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인데요. 해석하지 않고도 문제를 삼 초 만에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접속사 다음에 주어가 없어서 분사를 써야 되는 문제인 경우 그 분사 자리인 빈칸 뒤를 확인하시고 빈칸 뒤에 목적어가 나와 있을 때는 능동이기 때문에 ing를 쓰시고요. 빈칸 뒤에 아무것도 없거나 by 또는 그 이외 전치사가 나와 있는 경우는 수동태이기 때문에 pp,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접속사 뒤에 분사를 묻는 문제일 때 그 빈칸 뒤에 목적어가 나와 있는 경우 ing, 빈칸 뒤에 아무것도 없거나 by나 혹은 이외의 전치사가 나와 있는 경우는 피피를 쓴다. 되셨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면 문제를 일 초나 삼 초 만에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즉, when ing, while ing, as 피피와 같이 문제를 찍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자, 주의해야 될 것 첫 번째, 접속사 다음 분사를 묻는 문제일 때 빈칸 다음 전치사가 나오면 피피라고 외웠는데 그때 피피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즉, 자동사인 경우에는 ing를 쓰셔야 돼요. 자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쓰지 않고 전치사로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전치사가 나와 있다고 해서 바로 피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자동사인 경우에는 그 전치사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ing를 쓰셔야 됩니다. 근데 자동사가 너무 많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토익은 딱 나오는 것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찍어드린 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토익은 비즈니스 영어이기 때문에 딱 나오는 것들이 한정돼 있는데요. 첫 번째, 비즈니스니까 일을 하겠죠. 일할 때 라고 해서 when working in, 일한 동안 while working in 많이 나오고요. 두 번째, 신청과 지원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when applying for, while applying for. 세 번째, 동료와 얘기할 때 when talking to, while talking to. 네 번째, 지점이나 사무실에 도착 많이 하겠죠? Arrive in, arrive at 또는 get to. 다섯 번째, 어디 어디로 향하다 leave for, when leaving for.
자, 이 자동사들은 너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주의해야 될 두 번째는 바로 사형식 동사인데요. 사형식 동사는 목적어를 두 개를 쓰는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 He gave me some money 라는 문장이 있을 때 he gave는 주어와 동사고 me와 some money, 즉 목적어가 두 개가 오게 되죠. 여기서 이 사형식 문장을 수동태로 바뀌게 되면 목적어가 한 개가 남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말하면 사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한 개가 남아있으면 무슨 태로 써야 되죠? 바로 수동태로 쓰셔야 되겠죠? 그럼 바로 접속사 다음 분사를 묻는 문제일 때 분사 다음 목적어가 한 개만 나와 있으면 아까 ing라고 했었죠? 근데 그때 동사가 사형식 동사인 경우는 바로 피피를 쓰셔야겠죠? 오형식 동사도 마찬가지인데요. 근데 부사절 축약형에서는 오형식 동사를 이용한 문제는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한 것을 정리해보면 접속사 다음 주어가 없으면 분사로 쓰는데 분사를 고를 때는 뒤에 목적어나 by와 같은 전치사 혹은 없는 것으로 구분을 하고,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것이 첫 번째 자동사, 두 번째 사형식, 오형식은 잘 나오지 않는다 였습니다. 오늘 많이 정리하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접속사 다음에 형용사나 전치사구도 위치할 수가 있는데요. 즉 접속사 다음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돼서 보어 자리에 남는 형용사나 형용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전치사구도 올 수가 있습니다. 즉 예를 들면 while in school과 같은 표현으로 쓸 수 있다는 건데 원래 문장은 while he was in school 이라는 문장에서 he was라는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돼서 뒤에 in school 이나 또는 형용사가 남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는 어떻게 출제되는지 마지막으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접속사 다음 주어가 없는 경우 분사를 쓴다고 했죠. 즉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고르는 문제가 나오고요. 그때 보기는 A 현재 분사, B 과거 분사, C 동사 원형, D 삼인칭 단수 동사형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부사절 축약형 출제 유형 두 번째로는 분사 앞에 접속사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여기서 보기는 A 접속사, B 전치사, C 접속 부사, D 접속사가 하나 더 출제가 될 건데요. 자, 여기서 부사절 축약형으로 쓸 수 있는 접속사와 부사절 축약형으로 쓸 수 없는 접속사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출제 유형 세 번째는 형용사와 전치사구 앞에 비워두고 접속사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보통 형용사보다는 전치사구를 주고 문제를 많이 묻는데요. 보기는 A 접속사, B 전치사로 구성이 될 거고요. 전치사는 절대 형용사나 전치사구 앞에 쓸 수 없기 때문에 답은 접속사로 찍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부사절 축약형을 다루는 실제 토익 문제를 세 문제 풀어볼 건데요. 앞의 내용을 꼭 숙지하시고 삼 초 만에 풀어볼 수 있도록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정기시험에 매번 출제되는 문제니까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시면 대답해드릴게요. 제 영상이 토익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다음엔 더 도움되는 영상 준비해서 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